경기도 여성 창업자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민의 일자리 정보 제공, 알선 및 여성 취창업을 지원하는 경기도 일자리재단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입니다. 우리 센터는 용인에 위치하고 있고 도내 거주 중인 예비 여성 창업자 또는 2년 이내 여성기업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현재 20개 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매년 상하반기 모집하고 입주 후 연장평가를 통해 최대 2년까지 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 기업에게는 공용공간, 회의실, 전문가 자문, 선택형 사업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재단은 예비 창업자부터 7년 이내 여성기업을 대상으로 튼튼한 자립이 가능하도록 단계별 체계적인 원스톱 창업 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경기도 여성이라면 누구나 사용 가능한 꿈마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일자리재단 창업보육센터에서 면접 카드와 취업생들의 합격을 도와주는 공유 플랫폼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커리어앤의 김혜영입니다. 창업이라는 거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요. 입주를 하면서 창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례와 스토리를 알 수 있었고요. 많은 입주 동기 대표님들과 함께 의견을 교환하면서 창업이라는 걸 뭔지를 알게 된 게 가장 좋은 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 지원 사업과 특허에 관련된 사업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요, 판로 개척이 가장 중요했는데요. 1인 창조에 있으면서 그런 점들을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보육센터로 제가 이전하게 됐는데요. 그런 점들이 가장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수원, 성남, 용인 모두 가깝고 바쁜 창업 활동 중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창업 공간. 단연 경기도 일자리재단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겠죠?